나는 한솔고 담당 특배원이다. 아무리 한솔고에 미친 사람이 많다고 하지만 나한텐 안 통한다.
택배 왔습니다. 저 우산 주문하신 장현선님 맞으시죠?
네.
근데 왜 쨍한 날에 비닐우산을 들었어?
아, 이거요? 아, 이것도 안 되겠네.
진짜 미쳤네. 당신의 삶을 바꿀 번뜩이는 후보. 기호 3번.
강등 씨? 네. 택배 왔습니다.
그래, 이번에는 정상적이.
와, 이쁘다.
이뻐.
딱 맞네.
딱 맞아. 이 사람도 미쳤구나. 당신의 삶을 바꿀 번뜩이는 후보. 기호 3번.
택배 왔습니다. 저 휴지 주문하신 이름이님 맞으시죠?
저예요.
네, 여기다 두겠습니다.
그래, 어떻게 미친 사람들만 있겠어. 먹어.
맛있네.
맛있어.
퍼펙트.
당신의 삶을 바꿀 번뜩이는 후보. 기호 3번.
이 밖에도 학생회 부서 개편, 학생 제휴 서비스, 1인 탈의실 구축, 학교 카페 구축, 분실물센터 운영, 자치법동 활성화, 학생회 전광판 및 페이스북 페이지 운영, 동아리 경연대회 진행, 특색 있는 졸업사진 제작, 영양사 선생님과의 직접 피드백, 급식소위원회 학생 임원 추가, 등굣길 시계 설치, 학생 자치실 예약제 운영 등이 있습니다.